이거 혹시 삼자사기? 지포스 지티엑스 일공육공. 안녕하세요. 물건 있나요? 죄송하지만 그래픽카드랑 종이에 이거, 이거 뭔 개소리야? 저번에 물건 사고 택시비만 내고 허위라서 돈만 날렸다고. 이거 뭐 중고차도 아니고 마, 완전 말이 안 되는 소린데 이거는. 응? 그래, 그런 거 같은데? 누가 인증해달라고 하니까 인증 못하니까 다른 사람한테 인증해달라고 해가지고 그거 사진 써가지고 이제 사기 쳐먹으려고 하는 그런 거 같은데. 허위 물건을 해가지고 이- 볼 이득이 뭐가 있다고. 중고차야. 허위로 매물 올린 다음에 가면 아, 그 차 방금 전에 나왔고 이 차는 어떠신가요 하면서 이상한 물건 떠넘기고 온 김에 이제 강매당하는 경우가 있다고 쳐도 어, 일공육공 보러 갔다가 아, 일공육공 조금 전에 팔렸고요. 지금 어, 구칠공 엑스 구칠공 이거 있는데 이거 사실래요? 이것도 좋은 건데? 뭐 이런 수가 있나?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. 아니 그러니까 이, 이 상황은 누가 말했듯이 이 이팔공팔 있잖아. 이팔공팔이라는 너무 그 맥락 없는 숫자. 그러니까 만약에 이팔공팔이라고 한다면 이게 맥락이 있어야 되거든. 이 판매자 전화번호 뒷번호가 이팔공팔이야. 어, 네 전화번호 뒷번호 써가지고 올려봐라. 뭐 이런 상황인 모르지만 이 이팔공팔이라는 숫자 자체가 너무 맥락이 없거든. 어쨌든 간에 저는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아예 택배 거래 안 합니다 진짜. 진짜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경우 아니고서야 택배 거래는 죽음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. 그 내가 물건 팔아서 얻은 이득, 그 이득보다 훨씬 더 많은 손해를 입을 확률이 높아. 아니 안전거래 걸고 이게 사기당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중고거래로 사진 다 찍어서 물건 보냈어. 보냈는데 그 받은 사람이 딴 말 하는 거야. 어? 이거 보니까 여기 흠집이 있는데요? 뭐 이러고 있는 거지. 그래가지고 얼마 물려달라고 하는데 아니 난 문제 없고 사진 다 찍어서 보냈는데 왜 지금 이런 소리냐. 그 말 자체가 심리적인 스트레스. 솔직히 정신과 진료비 받아야 돼 그거는. 그 나는 아무 잘못 안 했는데 사기꾼 됐잖아. 거래하기 전에 차단하는 건 아무 일도 아니야. 근데 거래하고 나서 딴 말하는 사람 차단하는 거는 내가 사기꾼 된 기분이고 실제로 그 사람이 신고하면 귀찮은 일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. 그 사람 입장에서 내가 사기친 거 되니까. 생각해보세요. 그 사람이 날 사기로 고소했어요. 고소해가지고 전 분명히 이거 사진 보여드렸는데 흠집 같은 거 보여드렸는데 이 사람은 흠집 있다고 하, 하네요 라고 해서 경찰에 내가 오라 맞아. 근데 그거를 경찰에 가서 소명하고 있는 상황 자체가 얼마나 큰 스트레스입니까? 그냥 경찰서에 간 거 자체가 진짜 같은 일이라고. 아, 저 경찰서까지 가본 적 없어요. 딴소리 한 경우는 두 번 있었습니다. 그때는 문자 삼십 원이었는데 문자비만 진짜 한 천만 원 썼다 진짜. 그러니까 중고는 파는 순간 그 책임에서 완전히 자, 거의 자유롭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택배, 중고 택배 거래는 그럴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실제 물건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작동시킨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직거래 하더라도 컴퓨터 부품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뭐냐면 메인보드를 팔았어. 직거래를 팔았다고 쳐. 근데 집에 와서 꽂아보니까 안 돌아가는 거야. 이제 그 상황이 난리 나는 거지. 그 상황에서 바로 확인을 못했잖아. 이제 그래서 컴퓨터 거래한다고 집까지 오라 그래. 그런 다음에 이거 제대로 켜지는 거 보이시죠? 하면서 그 자리에서 이제 분해해가지고 주는 거죠. 그것도 위험할 수 있지. 분해하는 과정에 고장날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조립하는 과정에서 고장날 수도 있고 하니까. 그래서 제가 그 팰리세이드 사면 어, 원래 있는 비엠더블유 시청자한테 팔죠. 절대 안 판다는 이유가 그겁니다. 그거 타다가 어, 똘삼님 어제 비엠더블유 고장나서 센터 맡겼어요. 그 말 듣는 순간 존나 스트레스 받을 겁니다. 내 잘못이든 아니든 간에 그 사람은 그냥 재밌으라고 한 소리고 아니건 간에 그거 듣는 순간 존나 스트레스 받고, 여러분도 농담 삼아서 그렇게 말할 거 아니야. 아, 똘삼 고장난 거 팔았네 이럴 거 아니야. 무조건 그럴 거 아니야. 어, 안 그럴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자, 안 그럴 사람 손. 자, 오케이. 이 든 사람들 다 거짓말쟁이니까 밴할게요. 거짓말쟁이는 밴입니다. 아, 그러면 주고 밴하라고? 아니, 내가 왜 그래야 돼? 고작 그 자동차 하나를 팔기 위해서 내 소중한 시청자 한 명을 밴해야 된다고? 아, 나 그럴 수 없어. 그것보다 내 시청자가 훨씬 더 중요해. 근데 저도 저도 고백하자면 저도 뭔가 그 당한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나쁜 짓을 한 적이 있습니다. 뭐냐면 중고거래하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그 물건 관련으로 전화를 하는 거 굉장히 나쁜 짓이거든요. 그냥 무슨 사유가 간에. 근데 굉장히 나쁜 짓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사 년 전에 이제 방송 막 잘 되기 시작할 때쯤에 그때 이제 방송 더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컴퓨터 본체를 중고로 샀어요. 천팔십 Ti 달린 본체. 그거 사가지고 하는데 지금 생각하면 좀 소름 끼치는 일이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저 지금의 저는 이제 그런 짓은 말도 안 되니까 무조건 포맷하고 새로 쓰겠지만 그 윈도우를 그대로 썼어요. 그대로 썼는데 유플레이가 깔려 있었던 거야. 내 아이디로 로그인 한 다음에 그걸 쓰는데 그 안에 들어있던 계정이랑 내 아이디랑 연결이 된 거야. 그래서 본 유플레이 아이디는 그 사람 거였는데 내 아이디가 그 사람 아이디에 연결이 된 거지. 그래가지고 유플레이에서 막 그 개편을 하다가 원래 아이디로 로그인해야 되는 상황이 갑자기 생긴 거야. 나 이미 거기 시즈에다가 그때 유비 파트너여가지고 내 거기 유비 라이브러리가, 그러니까 유플레이 지금 보여드릴게요. 자, 봐봐. 이렇게 많은 게임이 들어가 있는데 그 유비에서 뭔가 인증 제도 같은 게 바뀌어가지고 원래 아이디로 로그인 하라는 거야. 그래서 어, 뭐지? 원래 아이디가 뭔데? <laughs> 이렇게 이런 이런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원래 유플레이가 깔려있던 생각이 나고, 아, 이게 원래 컴 주인 거 아이디였구나, 이 상황이 된 거지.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때 그때 레식 한창 하고 있을 텐데 레식도 못하고, 아, 내 계정 어떡하지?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에 그 올렸던 그 판매글을 찾아가지고 그분한테 연락을 했지. 아, 지금 아이디가 이래가지고 아, 이거 저기 혹시 저기 그 연동을 좀 풀어주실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를 했지. 근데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존나 황당할 거 아니야. 아니 지 아이디 갑자기 내놓으라니까. 그러니까 바로 차단 거시더라고. 그래서 아, 아 어쩔 수 없구나 <laughs> 이래가지고 유비 고객센터에 연락해가지고 결국은 분리를 했습니다. 난 게임 팔았는데 전화 와서 공략 물어보던데. <laughs> 아, 그, 그건 좀 재밌긴 하네. 아, 근데 그거 좀 뭔가 옛날 이야기 같은 느낌인데? 아, 예전에 그냥 중고거래 하다가 술 한잔하고 뭐 그런 경우도 좀 종종 있긴 했거든. 중고거래가 엄청나게 지금처럼 중고나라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은 시절에는 이제 특정 동호회에서 팔고 뭐 이러니까 중고거래 한 다음에 이제 만나서 자전거 같은 거 노가리 까다가 아, 술이나 한잔 하러 갈까 <laughs> 이러면서 중고 물건 들고 그 중고거래 한 돈 가지고 술 마시고 <laughs> 그러면서 그냥 친구 되고 약간 그랬던 기억도 있긴 해요. 친목의장 약간 그런 느낌. 어. 지금 와서 갑자기 게임 공략 물어보고 하면 이제 어이없는 일 중에 하나고 이 사람 왜 이래 약간 이런 느낌이겠지만 아무튼 뭐 원래 이제 초기 시절에는 별의별 일이 다 있긴 하잖아. 어. 모르겠네요. 뭐 요즘도 뭐 그런 일이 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뭐 당근마켓이면 근처고 그냥 이제 그게 워낙 뭐 많이 물어보고 뭐 이런 거에 이제 하도 피곤함으로 이제 많이 다가오니까 그러고 싶어도 나 내가 그런 사람 되기도 싫고 어, 내가 괜히 말 걸었다가 이 사람 나 진상으로 보면 어떡하지? 이런 부분도 있을 거 아니야. 결국 이제 이런 인터넷에서 보는 거는 굉장히 저도 이제 그 중고거래 어두운 부분, 짜증나는 부분, 어, 칼같이 차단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부분만 이야기하는 게 있지. 왜냐면 그런 자극적인 게 또 이야기가 재밌긴 하지만, 재밌긴 하지만 또 그렇게 어두운 시선으로 세상을, 세상을 보면 또 너무 피곤한 부분이 있는 거긴 하지. 어. 나는 렌즈 거래하다가 카페에서 노가리 두 시간 깠음. 어. 예전에 그래 맞아. 중고거래할 때 특이 뭐냐면 그냥 중고거래 아니고 뭔가 그 토론회장 같은 느낌으로 괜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커피 한 잔 하실까요? 이러면서 커피 한 잔 사고 뭐 뭔가 음료수 서로 주고 받으면서 이제 어 근데 이제 요즘은 딱 피곤하긴 하죠. 뭔가 이야기한다 싶으면 혹시 이 사람 이거 내고 하려고 이러는 건가? 막 이, 이런 생각 들고 이제 그런 게 뭐 또 먼저니까 이제 그냥 어, 할 말만 하고 딱 끝내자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 거고. 그리고 약간 또 중고거래하면 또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작동이 필요한 것 같은 경우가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집을 또 방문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 사는 거를 이렇게 볼 수 있긴 하거든. 휠 같은 거 사러 갔어. 그러면 그 사람의 집에 다른 장비 있는 거야. 헉? 이거 있네요? 이러면서 혹시 이거 저 이거 좀 한번 해봐도 돼요? 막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<laughs> 막 그런 그런 거. 아, 솔직히 나 그 부분은 자신 있다. 만약에 내 스튜디오에 중고거래 하면 어, 이거 뭐예요? 이러면서 이거 한 번만 타고 가면 안 돼요? 이러면서 <laughs> 그, 그, 그 말 참기 챌린지. 어. <laughs> 그 말 참기 챌린지. 저기 뭐야 뭐 수리하러 오신 기사분들도 종종 그 말 해요. 그냥 막 뭐 에어컨 고치러 오거나 이러면 어? 이거, 이거 뭐예요? 이거 차 탈 수 있는 거예요? 이러면서 헉, 이걸 깨면 진짜 재밌겠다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진짜 타고 간 분이냐고? 아니요, 없어요. 마음적으로는 그런데 조금 약간 이제 컴퓨터 켜서 뭔가 보여주고 하는 자체가 약간 프라이버시 막 이런 게 있고 하니까. 어. 고장났어요는 좀 거짓말이잖아. 만약에 뭐 그분이 내 유튜브만 봐도 그냥 거짓말이랑 바로 알 수 있는데. 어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데마시안 점 컴.